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아이템 어사이럼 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그냥 이거 싸우는 게임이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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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어? 뭐지 나 아까? 오래 해야 될까? 아, 여기. 아니 노래 저작권 어떻게 꺼? 항상 이런 게임에는 노래가 있긴 하대. 아, 뭘. 나갈 수도 없는데. 뭔 버튼 했길래 저런 게 나오냐? 어, 뭐야? H 버튼? H 아니면 G 버튼인데. 됐다. 노래 꺼졌다. 어, 뭐야? 아, 보스구나. 쇽쇼쇽쇼쇽쇼쇽. 뭐야 이거? 요렇게. 오케이, 다시. 죽어! 죽어! 슉슉슉슉슉. 아! 초콜릿 밀크. 야미. 아! 야미. 죽어! 나 죽어요, 나 죽어! 죽었다. 키블레이드. 으아! 열쇠 공격, 열쇠 공격, 열쇠 공격, 열쇠 공격, 열쇠, 어? 살려줘! 뱀파이어 이거 뭐야? 뭐지 이거? 뭐 던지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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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얘 단검인데? 아, 아, 이것은 설마? 스탠드 그거 아니야? 죽었는데? 얼음총, 얼음총, 얼음총. 아! 슥싹 슥싹! 아! 그냥 그거 하는 게 좋겠다. 그냥 포크 포크 포크. 잘 가.
Oh my god. What the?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뭐야, 장전 기능 필요 없는데? 그냥 쏴도 되겠다. 어? 슉슉슉! 아! 아! Oh my god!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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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깜짝아! 어? 제발 좀 죽어. 죽어! 이, 오리알 같이 생긴 사람부터 없애봅시다. 와! 와! 좋은 거던데. 얘 안 움직여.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총 같은 거 나와야 돼. 아! 어디 있어, 너? 어디 있어? 오케이. 뭐야, 이거. 겁나 센데, 이거? 야, 이거 생기네. 얘가 한방컷이야, 애들이. 나이스. 와, 베타 보스 잡았는데 이게 맞나? 아, 또 달라졌어. G버튼이다, G버튼. 야, 저작권 먹는 거 아니야? 저작권은 못 참지. 아, 저작권은 안 돼, 절대. 됐다. 이거는 뭐지? 아, 아까 그거잖아. 밀크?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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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먹는 노래 저작권 먹어. 밀크 공격! 뚝배기! 아! 아, 토마스 기차 뭐야? 이건 뭐야? 삽인데요? 삽으로 싸워? 삽으로 싸우네? 삽으로 싸우네? 삽으로 싸우네? 삽으로 싸우네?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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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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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아! 킬하는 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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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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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틱. 아! 뭐지? 쇼쇼쇼쇼, 쇼쇼쇼쇼, 슉쇼쇼, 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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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쇼쇼, 쇼쇼, 쇼쇼. 아! 스케이트보드! 화살! 스케이트보드! 스케이트보드! 오! 뭐지? 보긴 보은데 삽이 나가요. 뚝배기. 아! 아, 뚝배기 가능했는데. 헛. 헛. 뚝배기. 죽은 건가? 안 죽었네? 헛. 이때다. 아! 이거 왜 안 죽냐? 스케이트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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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이트보드. 아! 아! 보호 화살! 화살샷. 아! 이! 죽었어? 너무 쓰레기야? 근접, 오, 완드, 오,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보스레일. 도도도도도. 어? 뭐지? Fire X? 오! 아! 뭐지? 기분 탓인가? 으! 으아! 토끼! 토끼! 아, 이게 왜 못 이겨? 뭐지? 이거다. 죽어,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아따가. 아니! 뭐야, 버그야, 뭐야. 버그인데? 아. 뭐 사기적인 그런 스킬 없나? 한 개밖에 못했네.
테이저. 테이저. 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 쇽쇽쇽쇽쇽쇽쇽 쇽쇽쇽쇽쇽쇽쇽쇽쇽 테이저. 어디서 내 킬을, 아니 내 킬! 내 킬! 아씨, 내 킬 날라갔다. 오, 스푼. 픽셀건. 권총이네요. 총이긴 총인데 블록으로 돼 있어. 진짜 픽셀이구만. 에헤, 무단 횡단. 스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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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푼. 은근 꿀잼인데 이총 개꿀잼? 아! 아! 뭐 스킬 같은 거 없어 이런 거에도? 어? 아까 걔가 있던 거 나왔다. 어, 설마 이것은? 와, 사기템! 드디어 사기템 하나 나왔네. 아, 죽어, 제발 죽어. 아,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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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레이저다. 레이저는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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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와. 아, 플랜, 플랜! 아, 이런 걸 어떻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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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푼, 스푼. 스푼 아닌데, 이게 벨트인데? 뭐지, 이거 탁구채 같은 건가? 아! 아! 살려줘. 어딨지? 아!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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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뭐야. 아! 나 이때 무적인데? 나 무적인데? 나 무적인데? 나 무적인데? 에헤? 에헤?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에이, 쇽쇽쇽. 어, 뭐야, 이거.
있다, 저 있다, 저. 우와! 으지, 이겨버렸다, 이겨버렸다. 뚝배기! 아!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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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등이야, 3등. 아, 램프? 이거 뭐야? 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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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램프로 찍어버리기, 램프로 찍어버리기, 램프로 찍어버리기, 아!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아! 아니, 머리가 망치야. 이거 이상해. 뭔가 이상한데? 문. 9mm? 권총? 권총을 죽여야지. 죽으세요. 죽으세요. 권총 죽으세요. 오케이. 킬 완성. 야, 일반적인 총이 이상한 총보다 더 좋은데? 장전하고. 아! 사폰! 아, 자, 오늘 이렇게 아이템 어주얼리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